에어프라이어 만두를 더욱 특별하게 즐기고 싶다면 팔당 동동국수 1000g 냉동 얇은 피고기 김치만두가 정답입니다. 얇고 쫄깃한 만두피가 에어프라이어에서 바삭하게 익어 고소한 맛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고기와 김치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깊은 풍미를 자랑하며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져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냉동 상태로 보관이 간편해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바삭한 식감과 풍부한 속재료가 정말 만족스럽다. 에어프라이어 조리 후에도 촉촉함이 살아있어 가족 모두가 좋아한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신뢰감을 더합니다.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만두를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